아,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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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어! 아, 뭐에 뒤진 거야? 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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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 어! 아니. 보자. 오, 큐에 파편 사십삼 개. 오. 겜많못? 안녕하십니까. 게임 정말 많이 하는데 못하는 사람 겜맘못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렇게 이렇게 하셔라 하는 공략 빌드가 아니고요. 다른 에너지 쉴드 세팅 영상을 보고 대신 빌드 타주는 남자 데빌남, 먼저 제가 해보고 리뷰를 해드리는 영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목걸이랑 갑옷, 장화를 세 가지만 바꿔서 에너지 쉴드를 천을 맞춰가지고요. 연회 스킬을 사용해서 이천까지 에너지 쉴드를 올려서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차후에 차차 애실의 양을 늘릴 예정인데, 그럼 이제 시세를 검색해보면 태양의 목걸이로 정신력 한 줄을 챙겼고요. 나머지 정신력은 갑옷에서 맞췄습니다. 그리고 목걸이에 붙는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퍼센트 증가는 내 전체 에너지 보호막에서 퍼센트로 증가하는 옵션이기 때문에 효율이 좋습니다. 최대한 높게 잡아주시면 나중에 다른 부위를 에너지 쉴드 챙길 때도 효율이 좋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생명력 최대치 백 이상, 모든 투사체 스킬 레벨 삼도 챙겼고요. 냉기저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부러 넣은 게 아니고 넣어져 있는데 저렴한 매물이 있었어가지고 구매를 한 거지, 저항 십 퍼센트 정도를 한 줄을 더 챙기면 가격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효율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빼고 한 이신성 정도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여유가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에너지 쉴드 퍼센트를 올리거나 생명력을 올리거나 최대 마나를 올리거나 저항을 더 넣거나, 갑옷에서는 회피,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회피 및 에너지 보호막 퍼센트 증가, 정신력, 목걸이와 합이 오십이 되도록 부족한 정신력을 챙겼습니다. 현재 검색을 했을 때 요 매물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저항력까지 같이 챙기는데도 일 신성짜리가 있네요. divine이 더 있다고 하시면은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와 퍼센트 증가를 좀 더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화에서도 똑같이 당연히 챙기셔야 하는 이동속도 퍼 증가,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마나 최대치, 저항 두 줄을 챙겼습니다. 매물을 검색해보면 이렇게 에너지 쉴드 이신성에 팔고 있네요. 으스스한 연회로 제가 원래 갖고 있는 보호막을 두 배까지 뻥튀기 할 수 있습니다. 잔유물을 먹으면 에너지 보호막을 회복하고, 달았으면 사 초 동안 안 맞아야 에너지 쉴드가 차는데, 그 연회의 이제 첫 번째 장점은 몬스터를 죽였을 때 잔유물이 확률로 떨어지고 그 잔유물을 먹으면 사 초가 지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에너지 보호막이 회복이 되는 거고 두 배까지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천을 세팅을 했기 때문에 사천까지 오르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죽으면은 이렇게 잔유물이 나오는데 요거를 가까이 가서 먹으면 충전이 됩니다. 삼천, 이렇게 사천. 원래는 여기 천둥의 전령에 뭐 번개주입을 넣고 얼음의 전령에 냉기주입을 넣는 게 보통이잖아요. 그렇게 하지 않고 반대로, 왜 그러냐면 천둥으로는 감전을 먹일 수가 없고 얼음의 전령으로는 동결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반대로 얼음의 전령으로 번개주입, 전도, 강해진 효과, 과충전을 넣어서 얼음의 전령으로 번개 공격을 해서 감전을 시키고 천둥의 전령으로 냉기주입, 빙하작용, 원거리 사격, 번개 숙련, 냉기 관통, 냉기를 좀 넣어줘가지고 냉기 공격을 해가지고 동결을 시켜서 천둥의 전령으로는 동결시켜서 죽이면 얼음의 전령이 발동이 되고, 얼음의 전령이 발동되면서 번개주입되고 전도되고 과충전되고 하다 보니까 감전이 되면 천둥의 전령이 나가고, 그런 메커니즘으로 얼음의 전령과 천둥의 전령 중에 하나가 발동이 되는 순간 바바바바박 서로 번갈아 가면서 계속 바바바박 하면서 이제 몬스터가 근처에 있으면 연쇄작용이 일어나는 그런 메커니즘을 펍건이 발견을 해서 브리핑을 했죠. 그래서 모든 유튜버들이 지금 따라하고 있습니다. 요걸로 당장 바꾸셔야 되고, 아마 또 다시 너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전에 좀 꿀 빠셔야 됩니다. 오. 오!
잘 가.
<laughs> 이발. 됐네. 책을 쌓아야 되니까.
어,
어, 아이. 아이, 뭐 맞고 죽은 거야, 진짜, 씨발. 또 있어, 씨. 뭐야. 또 있는데?
몇 개냐?
어! 안 돼! <laughs> 뭐해 죽었어 또. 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목걸이, 갑옷, 부츠 정도만 바꿔서 어, 에너지 보호막 세팅을 해봤는데요. 이천으로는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카오스 저항을 좀 더 포기하고 앗지리의 멸시 그거를 착용해서 어, 사천까지는 땡겨봤지만 그래도 죽네요. 카오스 저항이 낮아서 죽는 건지 아니면 제가 못해서 죽는 건지는 잘 모르겠으나 에너지 보호막 사천을 맞추면 그전보다는 확실히 덜 죽는 것 같지만서도 완전히 죽지 않는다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김호러님이 올려주신 이십 신성으로 어, 세팅하는 에너지 보호막 번개 화살 빌드를 따라 해보고요. 오늘은 너무 저렴하게 맞추려고 하다가 제 손해만 본 것 같습니다. 형님들께서는 너무 라이트하게 맞추려고 하시다가 오히려 저처럼 손해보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먼저 해보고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형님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게임 정말 많이 하는데 못하는 사람 겜맘못이었습니다. 계속 대신 빌드를 다 받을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겜바 겜맘못.